네, 안녕하세요. 어, 에스비에스 드라마 흉부외과에서 남우진 역할을 맡고 있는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어, 비에스종합병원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도 어, 인천에 계신 분들 비에스종합병원에 가셔서 어, 좀 더 건강한, 어, 물론 아, 안 아프신 게 제일 좋겠지만 혹시라도 좀 아프시면 비에스종합병원에 가셔가지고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드라마 흉부외과에서 유일한 레지던트 문승재 역을 연기하고 있는 오동민입니다. 이번에 비에스종합병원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원입니다. 어, 비에스종합병원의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환자분들의 어떤 몸의 안정, 마음의 안정, 어, 그리고 어, 여러 새 생명들을 살릴 수 있는 어, 정말 모든 사람들의, 모든 환자분들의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기를 바라고요. 어, 많은 발전 기원합니다.
비에스종합병원 개원 소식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원치 않는 병을 얻어 힘들어하고 어, 예상치 못한 사고로 마음 아파하는 환우들에게 희망과 새로운 삶을 주는 병원이 되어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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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축하해요. 개원 축하해요.